할렐루야, 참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엽시다. 얼마 전 노재범 성도님이 특송으로 송명희 시인의 나라고 하는 찬양을 불러주었는데요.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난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여러분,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시의 논리는 이런 거죠. 나는 재물도 없고 나는 지식도 없고 나는 건강도 없지만 그러나 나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공평한 분이시다. 그리고 나서 제 모습을 돌아보니까 물론 여러분들만큼은 아니지만 저한테도 돈이 조금은 있습니다. 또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조금 지식이 있는 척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건강해 보이지는 않지만 크게 지장이 있는 곳도 없습니다. 그럼 공평하신 하나님은 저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 수 있을까? 시인은요, 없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많은 것들을 허락해 주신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더더 행복하다고 고백해요. 그런데 어쩌죠? 저는 세상적인 것들도 포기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믿음과 없음이 반비례 관계일까요? 세상의 것과 하늘의 것은 양립할 수 없는 것일까요? 아주 단순하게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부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을까요? 야고보서 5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오늘 말씀은 그냥 읽어보시면 크게 설명하지 않아도 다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지금 야고보 사도는 믿음을 설명하기 위해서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하나하나 지적해주고 있어요. 습관을 말하고요. 언어, 우리들이 말하는 것들, 또 생각, 인간관계 등등을 하나하나 언급하면서 믿는 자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우리들의 상황과 우리들의 현실에 맞게 하나님, 좀 이것은 좀 타협할 수 있지 않을까요? 생각하고 또 합리화시킵니다. 그런데 야고보서는 참 무섭습니다. 하나하나 모든 부분을 언급하면서 우리가 빠져나갈 틈을 주지 않고 있어요. 결국 오늘은 돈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물질에 대해서 떳떳하십니까? 자신 있으십니까? 아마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특별히 오늘 말씀은 부자들아, 너희에게는 하나님의 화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단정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이 우리를 조금 헷갈리게 합니다. 여러분, 돈이 나쁜 겁니까? 부자가 다 나쁜 사람들입니까? 여러분, 돈은요, 선악의 가치를 판단할 수 없는 중성적인 요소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시종일관 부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은 사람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말씀하셨어요. 불가능하다는 이야기죠. 사도 바울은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야고보 사도도 부한 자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실 좀 난감합니다. 액면 그대로 말하자니 현실과는 너무 동떨어진 이야기 같습니다. 만약에 어떤 목사님이 이 말씀을 그대로 설교로 전한다고 했을 때에 아마 교인들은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목사님은 돈 안 필요하신가? 목사님은 부자 되고 싶지 않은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사실 부자가 못 돼서 그렇지 부자가 되는 것을 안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저도요, 돈 많이 많이 가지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런 질문이 들지 않습니까? 자산 얼마부터 부한 사람이 되는 것일까? 빌딩이 있어야 하는 걸까? 땅이 있어야 하는 걸까? 아니면 통장에 어느 정도의 금액이 있어야 하는 걸까? 만약에 분명한 기준이 있다면 그 수준 밑으로만 재물을 딱 유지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아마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것은 아닐 것 같아요. 말씀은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보다 본질적인 부분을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자신이 가진 것에 의해서 행동이 결정됩니다. 재물이 든든하면 자신감 있게 행동하게 되고요. 또 문제에 대해서도 대처하고 위기를 잘 넘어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물질을 말할 때는 그것이 상위 몇 프로인지, 1% 안에 드는 부자인지, 중산층을 벗어난 정도인지 이런 것들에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그 재물 전부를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타겟으로 하는 부자는요, 어쩌면 가진 게 별로 없는 저 같은 사람을 지칭할 수도 있고요. 또 어쩌면 기업을 경영하는 재벌을 지칭할 수도 있습니다. 포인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그 전부를 요구하실 때에 그 전부를 내려놓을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핵심이 있다는 거죠. 두 가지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마음 전부를 요청하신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물질 전부를 요청하신다. 마음과 물질 이 두 가지를 전부 요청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즉, 우리들의 마음과 물질이 하나님을 향하여 전적으로 드려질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부의 크기와 상관없이 바늘귀를 통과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말씀하실 때 그 심령이 가난한 사람, 바로 이런 사람 아닐까요? 여러분, 저는 이 부분에서 이런 질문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당신이 모든 것을 잃고 세 가지만 가질 수 있다면 당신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혹은 당신이 무인도에 갈 때에 세 가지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무엇을 결정하시겠습니까? 세 개를 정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점점 그 숫자를 줄이는 거예요. 하나를 버리고 두 개만 가져갈 수 있다면 어떤 결정을 하시겠습니까? 두 개를 버리고 한 개만 가져갈 수 있다면 하나는 무엇을 결정하겠습니까?
마치 이런 것처럼 야고보 사도는 우리들에게 묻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씩 하나씩 모든 것을 가지치기 해가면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남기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물질도 중요하고요. 건강도 중요하고요. 인정도 중요하고요. 권력도 중요하고요. 중요한 것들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포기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모든 것들을 다 가지치기 하고 모든 것들을 다 제하여 버렸을 때에 우리는 무엇을 남길 수 있을 것인지. 물론 물질에 크게 의지하는 사람은 그 물질을 포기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물론 부자는요, 가난한 사람보다 돈을 포기하기가 쉽지 않겠죠. 여러분, 마지막에 하나를 남길 때에 그 마지막 카드 하나님이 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께서 부자와 또 낙타의 비유로 설명하실 때에 제자들이 질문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대답은 이것이었죠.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여러분, 이것은 구원이 조건에 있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있음을 다시 한번 천명하는 말씀입니다. 물질은 너무나 중요한 것이지만 우리들의 삶을 지배하는 첫 번째 원칙, 제1의 원칙이 될 수는 없다는 것이죠. 1순위가 돈인 사람은 그리스도인 아닙니다. 그러니 그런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 나라에 적합하지 않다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은요, 절대로 돈이 중요하지 않다, 물질에 대해서 초연하라, 그런 것들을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돈이 나를 지켜줄 것이라고 착각하지는 말라는 겁니다. 돈이 나를 살려줄 것이라고 오해하지 말라는 겁니다. 돈보다 하나님을 앞세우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다스려야 할 분은 오직 주님밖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해요. 돈에 울고 돈에 속고 돈에 아파하는 우리들의 삶입니다. 주님, 그 속에서 우선순위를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의 삶에 물질을 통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구체적인 결단과 도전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내 마음을 지켜 주옵소서. 우리 함께 간구합시다.